오늘은 의사들도 건강을 위해서 강력하게 추천하는 영양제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모든 영양소를 식사를 통해 골고루 섭취한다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 보니 건강을 위해서 부족한 영양을 위해 영양제를 챙기시는 분들이 많죠. 우스갯소리로 영양제 하루 안 먹으면 몸에서 티가 난다고 할 정도로 영양제는 건강을 위해 이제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수많은 영양제들 중에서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하고 또 어떤 종류의 영양제를 먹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종합 비타민. 종합 비타민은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편리한 영양제입니다. 하지만 왜 종합 비타민을 꼭 먹어야 할까요? 종합 비타민은 우리 몸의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러 종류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께 섭취함으로써 영양소의 균형을 유지하고 우리 몸이 올바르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기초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종합 비타민을 꾸준히 먹게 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음식에 모든 영양소가 충분히 함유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종합 비타민은 우리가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여 영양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 비타민 디, 아연 등 종합 비타민에 함유된 영양소는 우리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에너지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비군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합 비타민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오메가쓰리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의 필수적인 지방산으로 건강한 심혈관, 뇌 기능, 관절 건강 등을 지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메가쓰리를 왜 꼭 섭취해야 할까요? 오메가쓰리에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라는 두 가지 주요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산들은 우리 몸에서 합성할 수 없어 외부에서 섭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먹게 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액을 희석시켜 심혈관 건강을 촉진합니다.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뇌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디에이치에이가 뇌의 세포막을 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쓰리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지 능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 건강에 좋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유산균입니다. 유산균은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좋은 박테리아로 소화기계와 면역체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유산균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몇 가지 이유입니다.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은 소화기관의 균형을 유지하고 소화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소화 불량과 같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유해 세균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써 감염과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영양소 흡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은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여 우리 몸이 영양소를 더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유산균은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유산균이 쉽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꼭 먹어야 할 영양제 세 가지를 소개해봤습니다. 종합 비타민, 오메가쓰리, 그리고 유산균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영양제를 복용할 때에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목적을 고려하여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건강한 삶을 위해 올바른 영양제를 선택해보세요. 함께 건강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요. 마지막으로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